지역 소상공인과 함께 만드는 부산진구 특화 사업 우리 집에 들어온 마을공방입니다. 저는 부산진구에 위치한 퀼트마인 대표 김형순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작해 볼까요?
삐에로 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삐에로의 얼굴에는 지금 눈이랑 입이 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활짝 웃는 입을 만들기 위해서 술을 조금 놓아 주시면 되는데 백스티치는 박음질하고 똑같습니다. 자, 한 땀 가서 뒤로 한 땀 다시 가서 만드는 백스티치. 이렇게 스티치를 놓아 주신 다음에 뒤쪽에서 꼬리 매듭 지어서 눈은 어, 술을 넣거나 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지어지지 않은 펜으로 제가 다 그려 놓았습니다. 이렇게 얼굴이 완성되었으면 싸개 단추를 이렇게 싸주시면 되는데 시접 둘레를 한 삼 밀리미터 정도의 홈질로 뺑 돌아가면서 홈질을 해주십니다. 홈질이 다 됐으면 바늘을 바깥쪽으로 빼주시고 쪽에다가 싸개 단추를 하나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올려놓으신 상태로 이렇게 이렇게 당겨주시면 왔던 길을 조금 몇 땀 더 이렇게 전진을 해서 앞으로 나가주세요. 자, 바짝바짝 당겨주시면서 자, 이렇게 해주셔서 고리 매듭을 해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어, 바깥쪽에 있는 테두리 펜은 완성이 되고 난 다음에 다림질을 해주시던지 아니면 그 드라이기를 한번 쐬주시면 깨끗하게 지워집니다. 뒤통수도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놨거든요. 귀를 위치를 이렇게 잡아서 여기에 맞추어서 안쪽에서 홈질을 조금 하셔가지고 고정을 해주세요. 반대쪽도 이렇게 고정을 해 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음, 뒤통수 쪽을 이렇게 마주 잡고 어, 공그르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래쪽에서 한 땀, 위쪽에서 한 땀 이렇게 뜨셔가지고 한 땀씩 뜨실 때마다 바짝바짝 당겨주면서 공그르기를 해주세요. 고리 매듭을 한 다음에 싸개 단추 두 개 사이로 이렇게 통과시켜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두었고요. 코를 한번 만들어 보아야 되는데, 자, 여기 빨간 천과 하얀색 두 개의 무지천이 있습니다. 하나는 꽃갈 모자의 방울이 될 거고 하나는 삐에로의 코가 될 건데 두 개가 만드는 방법이 똑같습니다. 끝쪽을 살짝 이 밀리미터 정도 접어 넣으면서 홈질을 해줍니다.
음, 접히는 부분이 예쁘게 안 접혀도 되고요. 이 밀리미터보다 더 접혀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어, 시접을 접어 넣어서 홈질을 하셨으면 이 방울솜을 같이 넣어 드렸는데 알갱이를 알갱이 한 세 개 정도만, 너무 많이 넣으시지 말고 해. 세 개, 네 개 그 정도만 안에 집어 넣으셔 가지고 홈질한 것을 당겨줍니다. 이렇게 당겨주면서 아까 그 싸개 단추 쌌을 때와 마찬가지로 한 번만 해주시 말, 주시 말고 왔던 방향을 전진 방향으로 계속 조금 몇 번 더 돌아가 주세요. 자, 매듭을 지어주시고 요 매듭을 끊지 마시고 요대로 코의 위치에, 코 위치도 제가 다 표시를 본, 해서 보내드리거든요. 집어넣고 공그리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코가 예쁘게 붙습니다. 방울도 만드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어, 솜을 조금 아까 세네 개만 넣었는데 한 대여섯 개 정도 조금 더 넣으셔서 똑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마무리를 해주시고 여기도 실을 끊지 마시고 요대로 이렇게 남겨두세요. 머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카락은 양쪽에 기민머리가 두 개가 있고 앞머리, 뒷머리 이렇게 세, 세 가지로 구별이 되어 있는데 먼저 옆머리를 두 개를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실을 준비해 주시는데 되도록이면 그 털실하고 똑같은 색깔 회색 실, 짙은 색을 준비해 주시고요. 저는 표시나기 쉽게 그냥 흰색 실로 하겠습니다. 손가락 두 개에다가 털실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감은 다음에 이렇게 잘라내 주시고 실로 가운데를 묶어줍니다. 총총 되도록이면 가운데로 이렇게 묶어주시는데 한 번만 묶으니까 그대로 풀어져 버리더라고요. 그 자리에서 두세 번 묶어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실을 이렇게 길게 조금 잘라서 둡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만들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앞머리하고 이제 뒷머리를 심어 봐야 되는데 앞머리를 먼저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머리의 위치는 음, 싸개단추 끝 머리 꼭대기에서부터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내려온 부분에 줄을 하나 이렇게 그어줍니다.
이렇게 그어주시고, 그 다음에 귀하고 맞추어서 또 이렇게 줄을 하나 그어주십니다. 자, 실을 준비해 주시는데 마찬가지로 털실이랑 똑같은 회색 실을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 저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냥 회색 실로 하겠습니다. 실을 한쪽을 이렇게 풀어서 올려놓고 처음에 일 센티미터에 그어둔 선, 그 선에 맞추어서 바느질을 해주, 해주시는데 매듭이 빠져나오지 않도록 조금 크게 매듭을 넣어 주시고 박음질을 해주시면서 박음질 한 땀 한 땀에 실이 하나가 걸리게. 자, 지금 매듭을 제가 안 빼내고 가만 놔두었는데 머리에 덮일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거든요. 이렇게 한 땀 하셨으면 그 다음에 또 위쪽으로 올려주시는데 끝 길이가 눈이 살짝 덮이는 길이, 지금 그 일 센티미터 아래쪽에다가 하나 더 그어 놓은 선, 거기까지에 맞추어서 바느질 선은 일 센티미터 선, 머리 길이는 영 점 오 센티미터 더 내려온 선, 이렇게 맞추어 주면서 한 땀 박음질 해주고 또 한 땀 걸어주고 한 땀 박음질, 예, 박음질 해가면서 사이사이에 걸어줍니다. 이렇게 한 땀씩 한 땀씩 심어서 앞머리를 붙여주시고 뒷머리도 하는 방식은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위치가 위쪽에서 또 똑같이 일 센티미터 내려온, 그 다음에는 일 센티미터 그은 부분에서 이 센티미터 내려와서 뒷머리는 뒤통수를 많이 덮어줘야 되니까 이 센티미터 내려와서 선을 하나 그어줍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똑같이 일 센티미터 선에다가 박음질을 해주시면서 한 올씩 한 올씩 걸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박음질을 하면서 한 올씩 걸어주시면 이쪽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머리를 다 심으셨으면 꽃갈 모자는 이렇게 두 겹이 겹쳐서 재단이 된 상태에서 삼각형으로 홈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끝에서부터 쭉 홈질을, 자, 이렇게 끝까지 홈질을 다 하시고 난 다음에 뒤집어 주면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 이렇게 어, 뒤집어 주신 다음에 끝단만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살짝 접어 넣으셔서 홈질을 해서 단 정리를 해줍니다. 예, 다른 방법이 있는 거는 아니고, 예, 간단하게 그냥 홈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방울 만들어 놓, 놨던 바늘에 남겨 놓았던 실을 끼우셔 가지고 모자 끝에 방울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고리 매듭 하신 다음에 모자 사이로 집어넣으신 다음에 이렇게 됐으면 완성이 되었고, 예. 자, 여기 모자를 머리에 바느질 한 선이 안 보일 정도까지 이렇게 조금 씌워주세요. 실 매듭을 감추어 가지고 공그르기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빨간색 실이나 아니면 회색의 진한색 실을 써주시면 더 표시가 안 나고 잘 되겠습니다. 머리가 푹 눌리도록 모자를 바짝 씌우시지 마시고 군데군데 한 땀 떠준다 하는 느낌으로 끝에만 조금 단단하게 고리 매듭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잘라주시고 나면 지금 양쪽 끝에 조금 머리가 없는 흔히 빈 곳이 있죠. 여기다가 기민머리 만들어 놓은 두 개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기민머리도 실을 남겨 놓았으니까 이렇게 끼우셔 가지고 자, 이렇게 맞춰 보시고, 자, 귀 위쪽에다가 처음에 우리가 나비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나비 날개 두 개가 펼쳐지는 것처럼 옆에 이렇게 고리가 옆으로 나옵니다. 아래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이 아니고 그것만 조금 신경 쓰셔가지고 귀 위쪽에다가 이렇게 달아주시고 매듭을 감추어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반대쪽에도 똑같이 어, 실 남겨 놓았던 부분에 바늘을 끼워서 이렇게 똑같이 달아주시면 이렇게 완성된 삐에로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 고리는 뭐 모자 끝이라든가 머리 사이라든가 아무 때나 이제 편하신 데다가 바늘 끼우셔서 살짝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쁘게 만드세요.
지금까지 삐에로 참을 만들어 봤습니다. 퀼트마인은 퀼트와 프랑스 자수를 활용한 핸드메이드 클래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만들 수 있는 패키지 제품과 정성 들인 완제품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부작 사부작 손바느질로 일상의 소소한 행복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퀼트마인을 찾아주세요.